열매 따는 소년의 손길을 기억합니다.
카페 외할머니 대표 김헌래 대표입니다. 우리 카페 외할머니는 2012년도에 우리 동네 70세 이상 되는 어르신들에게 바리스타 교육을 시켜서 일자리를 만들어 드리려고 시작한 그런 마을 기업입니다. 우리 카페 외할머니의 뜻은 첫 번째로 우리 친근한 외할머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새 아이들이 집에 그 할머니가 안 계시는 집안이 많은데 집 밖에서도 친근하게 할머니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카페, 그리고 우리나라에 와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할머니와 같은 카페가 되기 위해 그런 이름을 지었습니다.
맡으면서 기도합니다. 벚군대에 심은 커피나무가 열매 맺어
공정무역이 해외 생산자를 돕는 그런 취지가 있는데 여기 카페 외할머니에서의 커피도 해외 생산자를 도울 뿐만 아니라 여기는 또 마을 기업이라서 마을 안에서 마을을 살리고 또 어르신들의 일자리도 구한다고 하니까 공정무역 해외와 우리나라의 상생하는 모델로 카페인 것 같고, 왔을 때 분위기도 너무 따뜻한 느낌이 나고요. 또 드립해 주신 커피 맛이 일단 최고로 좋았던 것 같아요.
나그네의 서름이 사라지길 커피향을 맡으면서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 카페 외할머니에서는 8회에 걸친 그런 바리스타 과정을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커피에 대해서 문외한이라고 할지라도 그 과정을 모두 마치면 커피에 대해서 모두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커피의 모든 메뉴를 만드실 수 있도록, 또 카페를 전문적으로 경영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하고 있습니다.